자, 이번 시간에는 음, 무형자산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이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앞에서 배웠던 유형자산 상대적인 개념으로서 형태가 없는 그런 자산을 우리는 무형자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무형자산의 종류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계정 과목 할 때도 연습을 해보셨었죠. 여기 영업권이라는 것도 있고요. 산업재산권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개발비라든지 소프트웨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여기 무형자산을 갖다가 우선 정의부터 정리를 해보게 된다면, 여기 무형자산, 무형자산은 모든 자산의 공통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회사가 통제하고 있다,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유입해야 된다, 그 다음에 신뢰성 있게 기록해야 된다. 이건 세 가지는 거의 공통이에요. 근데 얘는 형태가 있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형태가 없다 손 치더라도 식별 가능해야 돼요. 식별 가능성이라고 불러요. 응, 식별 가능성은 무형자산의 조건이라는 얘기죠. 식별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얘는 비화폐성 자산이라는 거, 비화폐성 자산이라고 하는 특이한 용어가 사용되니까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어, 원래 저기 시험 문제 이론에서요, 화폐성 자산이다, 비화폐성 자산이다 구분하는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것은 국제회계 기준에서 많이 구분을 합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한테는 기껏해야 여기 비화폐성 자산, 무형자산이 비화폐성 자산이라는 것 정도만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말, 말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될 테니까 그냥 말로만 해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어, 화폐성 자산과 비화폐성 자산의 구분은 그 상대의 급부가 그 화폐를 기대하는 자산들은 화폐성 자산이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서 외상매출금, 그 다음에 미수금 이런 것들 있죠. 그러면 외상매출금은 내가 반대급부로 우리 상품을 팔았으니까 그 반대급부로 물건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화폐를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 이게 화폐성 자산이에요. 계정이. 그런데 여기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 유형자산은 감가상각에 의해서 가격이 계속 변하고 있죠. 이런 걸 비화폐성 자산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계정 중에서 선급금 있죠. 아까 얘기했던 선급금의 상대급부는 뭐예요? 예를 들어서 보험료를 냈어요. 그 돈을 냈는데 우리가 선급비용 처리해 놓죠. 그 반대급부로 우리는 돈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른 형태의 어떤 보장을 그걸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죠? 반대급부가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은 보장을 갖다 받기를 원하는 거. 그래서 선자 들어간 계정은 다 비화폐성 자산이에요. 그래서 참고로 유형자산이다, 무형자산이다, 그 다음에 선급금이다, 선수금이다. 즉 반대급부로 원하는 것이 확정된 금액이 아닌 것들, 그 다음에 변동이 안 되는 것들, 그런 것은 화폐성 자산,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변동되거나 그 다음에 변, 변화 가능성이 있거나 상대 급부가, 어, 화폐가 아닌 자산들을 우리는 비화폐성 자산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은 일단 그냥 여기 무형자산은 뭐다? 유형자산, 무형자산 다 비화폐성 자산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형자산 구분하는 방법이었었고요. 이 무형자산의 종류에는 조금 전에 얘기해드렸던, 어, 영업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어, 산업재산권. 산업재산권은 제가 지난번에 여기 콜라병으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콜라병으로 여기다가 지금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개발비, 지금 많이 쓰는 계정들만 좀 적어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또 뭐 있을까요? 음, 프랜차이즈, 뭐 이런 것들, 뭐 광업권도 있고 어업권도 있고 많이 있거든요. 광업권, 어업권 뭐 이런 것들은 광업권, 그다음에 어업권. 광업권은 채광할 수 있는 그 권리를 뜻하고, 어업권은 일정한 수역에서 수, 어, 수로행위, 어, 어, 어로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한답니다. 여기 뭐 라이센스도 있어요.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그 통신망 갖고 얘기해드렸나요? 아, 얘기 안 했나? 무선 통신망은 국가 거예요. 즉 여러분이 갖고는 계시는 스마트폰 있잖아요. 얘는 아무런 선도 없는데 어떻게 문자도 오고 전화도 오고 통신도 되고 막 그러지? 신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위성을 통해서 통신을 할 수 있는 무선 통신망을, 어, 만-, 저기 만들어내게 됐는데, 이 무선 통신망은 각 나라에서 국가 거예요, 그건. 근데 우리 무선 통신망을 통해서 사업을 하라고 케이티나, 어, 엘지 플러스, 그다음에 에스케이 이런 데 세, 삼 사에다가 그 통신망, 무선 통신망도 우리 도로처럼 이 차선 권역대가 있어요. 거기에 에스케이는 어디? 뭐 예를 들어서 도로로 따진다면 일 차선, 그다음에 케이티는 이 차선, 여기 누구는 삼 차선, 그 권역대를 사용하라고 빌려준 거예요. 그러니 여기 통신사들은 국가에다가 사용료 내야 되겠죠. 그런 것 갖다가 라이센스라고 부른다는 얘기예요. 자, 산업재산권은, 어, 알고 계시겠지만 또 기억하라고 제가 한번 잠깐 여기서 써놓고 갈게요. 여기 지금 병에 안에 들어있는 코크, 얘는 특허권이라 그랬었죠. 음, 어, 특허권.
그 다음에 여기 병의 모양, 병의 모양은 되게 실용적이고 도안이 새로운 것이다. 그래서 얘를 실용신안권이라고 제가, 어, 실용적이고 그 다음에 새로운 도안이다. 그래서 실용, 신안권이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글자체, 글자 모양은 되게 독특하죠. 어, 이 회사에서만 갖고 있는 얘를 디자인권이라고 부른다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상표로 등록해서 사용하게 되면 얘를 우리 상표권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음, 상표권. 그래서 산업재산권에는 이렇게 병 모양 하나 가지고서 특, 저기 특허권이다, 실용신안권이다, 디자인권이다, 상표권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 여러분 교재에서는 육십칠 페이지에 거기 맨 위에 산업재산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더랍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또 계정 과목 중에서 구분해야 될 게 뭐가 또 있느냐 하면, 예, 개발비 있죠. 개발비는 개발비, 비자가 끝에 붙어있다 그래서 비용으로 구분하시면 안 돼요. 음, 이 개발비는 개발비 코스프레 하는 것들 있어요. 어, 연구 개발비라든지, 그다음에 개발 연구비라고 한다든지, 그다음에 경상 개발비라고 한다든지, 명칭이야 어떻게 됐든 간에 개발비를 제외하고선 나머지 계정들은 다 판관비예요. 그래서 무형자산과 판관비 구분해 두시면 좋겠고요. 왜? 여러분 이제 요 무형자산에서 무형자산에 해당되는 거 아닌 거 구분하라는 문제가 나올 거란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 회사에서 뭐 아래한글이라든지 윈도우, 엠에스 오피스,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죠? 음, 음, 음. 그 다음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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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 그 뭐지? 포, 포, 포토샵? 어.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 많이 있죠. 그걸 우리는 기록할 때 무형자산인 뭘로 기록한다? 소프트웨어로 기록하시면 돼요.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 정도예요. 여기 상표권, 어, 특허권, 제가 네모로 쳐, 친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주로 시험 문제에서 무형자산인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게 될 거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무형자산도 유형자산처럼 상각을 합니다. 무형자산처럼 상각을 하는데, 어, 상각이라는 것은 취득하고 나서 얘를 갖다가 시간이 지나갈 때마다 상각하는 것을 얘기하는데, 얘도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요. 어, 유형자산 상각하는 방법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우선 정액법, 그 다음에 정률법, 그 다음에 연수합계법, 그 다음에 생산량 비례법 배운 걸로요. 이렇게 얘도 무형자산도 상각할 때 얘 다 이렇게 상각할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많은 회사에서 이런 무형자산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많지 않은 경우에 어떤 방법으로 상각을 할지, 무형자산을 상각할지 이 계산, 저기 뭐죠? 선택을 안 해놓게 되면은 선택한 방법이 합리적인 방법이 없다면 그럼 무조건 정액법을 해야 돼요. 선택해 놓은 사항이 없다면 무조건 상각은, 무형자산 상각은 무엇으로 하라? 어, 정액법으로 어, 무형자산은 상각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무형자산은 또 특징이 뭐가 있느냐 하면은요, 무형자산은, 어, 특별한 계약관계나 법령이 정하지 않았다면 무형자산의 상각 기간은 이십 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무형자산의 상각 기간은 계약관계나 법령이 정해놓은 바가 없다면 이십 년을 초과할 수 없으며, 어, 또한 얘는 잔존가치 있죠? 잔존가치는 얼마라고 본다? 음, 영이라고 봅니다. 얘가 원칙이라고요. 이해되시겠죠? 어. 시험 문제에서 좀 많이 물어보는 것들이 뭐냐면, 이렇게 보기에서 여기 이십 년을 초과할 수 없다. 잔존가치는 없는 것, 영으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상각 방법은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상각 방법을 선택해 놓지 않았을 때에는 정액법으로 상각한다. 뭐 이런 정도. 그 다음에 보기에서 나오는 항목들 중에서 무형자산에 대해서, 어, 식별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비화폐성 자산이다. 해놓고서는 시험 문제에서는 요거 비화폐성을 싹 빼버려요. 그러면 무형자산은 화폐성 자산이다. 맞는 말인가요? 틀린 말인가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제가 표시해 드린 것만 잘 구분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기, 어, 무형자산에 대한 상각을 갖다가 직접 이제 해보게 된다고 얘기하면은, 무형자산은 이렇게 상각을 해요. 어, 우리 바, 배웠던 대로, 음, 얘를 하나 특허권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허권을 갖다가 우리가 취득을 했어요. 얼마에? 백만 원에 취득을 했답니다. 얘 내용연수는 오 년이라고 가정하고요. 특별하게 정해놓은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정액법으로 상각하는, 상각하기로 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정액법으로 상각하는 거 잔존가치는 당연히 없겠죠. 자, 얘를 갖다가 이천이십 년, 어, 십이월, 아니 삼십일 일이 됐어요. <coughs> 자, 그러면 얘는 매년 얼마가 상각이 될까요? 차변에 얘는 이 강, 무형자산은요, 감가상각이라는 용어 사용하지 않아요. 감가상각이라는 용어는, 어, 유형자산일 때 사용하는 용어고 계정이고요. 얘는 무형자산 상각비라고 써요. <coughs> 그럼 계정도 다르니까 기억해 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매년 이십만 원씩 이렇게 무형자산이 상각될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이 대변에 뭐라고 써지느냐, 얘가 특허권이라고 바로 써져요. 특허권 이십만 원 이렇게 쓰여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처음에 무형자산인 특허권을 취득했을 때 얘는 일월 일일 날 취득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일 년이 지나서 지금 가격이 이십만 원 떨어졌기 때문에 상각을 했기 때문에 무형자산 상각이라고 이렇게 직접, 음, 대변으로 특허권을 갖다가 없애버리고 있죠. 감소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우리가 회계 처리할 때 유형자, 유형자산은 간접법 기록한다 그랬었죠. 얘는 직접법으로 이렇게 기록해요. 직접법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주더라. 자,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여기 음, 음, 무형자산을 취득했을 때 얘 취득한 날짜가 여기다 써야 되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취득을 했었는데 일 년 지났을 때 지금 여기 이십만 원에 상각을 했단 말이죠. 자, 여기 화면 보셔야 돼요. 그러면 무형자, 유형자산인 경우에는 잔액의 변동이 없었어요. 취득한 금액이 오백만 원 그대로 계속 있었죠. 왜? 걔는 직접법으로 한 게 아니라 간접법으로 했었기 때문에 취득원가가 건드려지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취득원가를 건드리고 있죠. 그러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렇게 특허권 직접법으로 상각하고 났다면 지금 잔액은 얼마가 남아있겠어요? 잔액은 팔십만 원 이렇게 남아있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또 이천이십일 년이 됐어요. 이천이십일 년이 됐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 또 얘를 갖다가 상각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잔액은 얼마밖에 없어요? 팔십만 원밖에 없죠. 근데 내용연수는 문제에서 오 년이라고 가르쳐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잔액은 팔십만 원 있다고 얘기를 한다고 치면 얘를 오 년으로 나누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정액법으로 유형자산일 때는 매년 똑같은 금액이 나왔었죠.
음,
근데 얘는 지금 그땐 간접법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무형자산은 직접법으로 기록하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기록할 때는 잔액 그 팔십만 원에 대해서 잔액이 줄어드는 만큼 내용연수도 일 년 줄여서 상각을 해주셔야 돼요. 직접법일 때는. 그럼 팔십만 원을 몇 년으로 나누어줘야 되겠어요?
사년,
사 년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요. 여기 사 년. 직접법일 때는 내용연수도 일 년씩 줄여줘야 돼. 똑같이. 그래서 여기 차변에다가 만약에 오 년으로 나누면 감가상각비가 이십만 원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내용연수 사 년으로 나누어지게 되면 무형자산 상각비에서 똑같이 이십만 원 기록될 거고, 대변에 직접법으로 또 특허권 얘가 이십만 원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잔액이 또 얼마로 변, 변경이 되겠어요? 잔액은 얼마 남게 돼요? 육십만 원 이렇게 남게 되죠.
음,
자, 그러면 세 번째 해에는 내용연수 몇 년으로 남아, 나눠줘야 돼요?
음,
얘도 연수 일 년 줄여서 삼 년으로 이렇게 나누어 주어야만이 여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차변에 똑같이 무형자산 상각비 이십만 원 이렇게 써줄 것이고, 대변에 또 똑같이 특허권 이십만 원 이렇게 없어지겠죠. 이렇게 내용연수를 똑같이 하나씩 줄여주면서 기록을 해야지 무형자산 상각비에 대한 상각 비용이 이십만 원씩 일치하게 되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하면 무형자산은 직접법으로 상각을 하기 때문에 내용연수도 일 년씩 줄여줘야 된다. 됐어요? 음, 요거 기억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을 갖다가 일단 무형자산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는 다 설명을 해 드렸고요. 어, 제 그 노트에 보시게 되면 거기 무형자산 정리 싹 해드린 거 보이시죠? 음, 그 내용으로 설명을 다 해드린 것이랍니다. 음, 여기 설명 끝났고, 음, 아, 여기 특허권에 설명할 때도, 어, 특허권도 마찬가지로 있잖아요. 여기 부대 비용이 발생하면 특허권을 취득할 때 부대 비용 발생하면 그 무형자산의 기-, 어, 계정으로 똑같이 기록하는 건 똑같아요. 그럼 어떤 게 있느냐면 특허권을 취득하려면 변리사한테 가서 거기 특허권 관련된 거 거기 등록하기 위한 수수료 비용 발생할 수 있죠. 음, 그게 부대 비용이에요. 음, 그런 것들은 특허권이라고 하는 무형자산의 계정으로 어, 포함시켜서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교재 육십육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무형자산의 개념, 그 다음에 무형자산의 취득, 원가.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이게 나왔는데, 무형자산을 갖다가 여기 기록을 할 때요. 여기 어디다 써야지? 칸이 만만치가 않네. 요 밑에다 쓸게요. 자, 무형자산을 인식할 때, 인식이란 말은 기록한다 할 때요. 무형자산을 인식할 때 크게 여기 뭘로 구분하냐면은 우선 내부적으로 창출한, 창출한 그 무형자산인 경우에요. 어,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자산은 단계를 갖다가 구분한다면 크게 연구 단계와 그다음에 개발 단계로 나누어요. 어, 보통 제가 요거 설명할 때는 저기 우리, 우리나라가 그 게임 산업이 되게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내려면 연구 단계도 필요하고 개발 단계도 필요하겠죠. 어, 뭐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세무이급에 또 나오니까 그때 정리해 드리겠지만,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이런 비용들, 지출이 된 돈들은 무조건 다 연구비라고 하는 판관비로 기록합니다. 연구비라고 하는 무슨 비? 판관비로 기록해요. 그 다음에 개발 단계에서 발생한 비용들을 이제 우리는 개발비라고 하는 무형자산으로 처리할 수 있는데, 이 개발 단계는 어디가 개발 단계냐면 실제로 그 데모 버전 나오는 거 있죠? 데모 버전이 있을 때예요. 데모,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말고요. 어, 데모 버전으로 뭔가 그 프로그램이 나와야지만이 그 단계, 다음 단계부터가 개발비로, 어, 인식이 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자산은 거의 인정받기 힘들어요. 인정 안 해줍니다. 다시 뭐라고요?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자산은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예요. 어, 어떤 거하고 비, 어, 비교하시게 되느냐면, 우리 주변에 매장들 있죠. 매장이 좀 잘 된다고 해서 권리금 들어본 적 있으시죠? 자, 우리, 우리 매장의 권리금 백억이야. 내가 아무리 어, 외친다 한들 상대방이 그 돈 주고 살 마음이 없다면 백억의 값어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래, 깎아줄게.
우리 그 매장에 권리금 일억만 할게. 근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일억의 가치도 없어. 그럼 사, 안 하겠죠. 이게 바로 영구 단계에 해당된단 말, 내부적으로 창출됐다는, 어, 의미란 뜻이에요. 내가 아무리 주장해도 인정되기가 쉽다 어렵다? 되게 어렵다. 내부적으로 창출된, 특히나 영업권 있죠. 조금 전에 권리금은 내부적으로 창출된 영업권은, 어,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그러나 누가 그 돈 주고 사준다면, 아, 그건 인정해주지. 왜? 거래가 된 거니까. 근데 그 전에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도 읽어보면 내용 어려운 것은 없고 필요한 건 제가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육십팔 페이지에 보면 무형자산의 상각이라고 해서 상각하는 것도, 어, 지금 제가 그 계정 처리하는 방법까지 쭉 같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요거 내용을 읽어보시고서, 음, 정리를 해 두시면 되렵니다. 얘는 또 여기다 해놓고 나중에 또 언제 쓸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고 얘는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무형자산 끝. 아.